자, 여러분 급히 또 알려드릴 소식이 있습니다.
네.
이 KF21 모자가 말입니다. 제가 3차 양산에서 끝을 내려고 했는데 너무 많은 분들이 모자를 못 받으셔서 저한테 이메일이 폭주하고 있어요.
그랬죠. 네. 나름대로 좀 인기가 있다는 얘기네요.
예, 당장 4차 양산해라.
예.
<laughs>
그러니까 뭐 이렇게 무한적인 인기라기보다는 딱딱딱 맞는 이제 추가 소요가 이제 나온 거죠.
예. 그러니까요.
예.
예. 아무튼 4차 양산 아마 이번 2024년 마지막 KF21 모자 발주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아유 잘 됐습니다.
예.
예.
그래서 아직까지 이 KF21 모자를 구매하지 못하신 분들에게는 마지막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아유 잘 됐습니다.
예, 예. 그래서 supersonictv@naver.com으로 이름, 핸드폰 번호, 집 주소를 적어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번 것도 이 모자 100개 한정 판매이기 때문에 원하시는 개수를 <laughs> 마음껏 적어서 구매하셔도 됩니다.
네.
이게 선착순이기 때문에 먼저 찜을 하시면 되는 거거든요.
그렇죠.
예, 그래서 확정되신 분께는 제가 확정 이메일을 보내드립니다. 그걸 보시고 바로 입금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그럼 이번 2024년의 마지막 KF21 4차 양산 서둘러 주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믿고 보는 밀리터리 지식 채널 슈퍼소닉 TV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도 디펜스타임즈의 안승범 대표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자, 저희가 오늘 좋은 소식으로 오늘 방송을 하게 됐는데요. 드디어 이 K방산이 또 해냈습니다. 바로 이라크의 천궁2 거의 뭐 3.5조 이 정도를 수출을 하게 됐어요.
뭐 연쇄적으로 중동 지역의 그 친서방 국가들이 이제 이 미사일을 한국 대한민국제의 이제 미사일 지대공 미사일을 이제 선택하는 거죠.
네네네.
줄줄이.
예.
그래서 처음에는 뭐 사우디, 그다음에 UAE,
UAE에 이어서 그 다음 사우디, 그리고 이번에 이라크입니다.
이라크. 예, 이라크는 원래 이제 좀 그 예전에 후세인이 살아있을 때는 반서방이었죠.
예. 네.
딱 이제 망해가지고 재정비를 해서 무기 체계를 이제 이것도 저것도 아닌 이제 뭐 좀 혼종으로 좀 가고 있는데 뭐 전차도 그렇고 뭐 일부 공격기라든지 헬기도 아직도 뭐 러시아제를 또 나중에 사고 했기 때문에 정체가 좀 이렇게 알 수가 없는, 예, 좀 그런 입장이었어요.
예. 네네. 네.
제가 볼 때는.
네네.
그러다가 이제 우리가 이제 헬기 수출을 이제 하기 위해서 그 T-50에 이어서 그래서 그 정도에서 머물 줄 알았는데 반갑게도 미사일까지 지대공 미사일 천궁2를 이제 선택을 이제 해서 공개가 된 거죠.
네네. 네.
네.
맞습니다. 자, 국산 탄도탄 요격미사일 체계죠. 바로 천궁2. 사실상 이 중동 쪽의 이라크가 대한민국의 이 천궁2를 수입을 하게 된 배경으로 따지면 아무래도 미국의 패트리엇 미사일보다 이 가격 대비 이 가성비가 또 월등하다고 합니다.
일단 조달하는 그 기간이 우리가 좀 빠른가 봅니다.
네.
예, 뭐 어떻게 비교를 해보면 우리가 좀 더 빨리 납품할 수 있고, 근데 성능 자체는 자기들이 그 옛날에 자기들이 의존했던 그 소련, 러시아제 그런 어떤 특성도 가지고 있고, 그래서 이제 그게 서방 측의 무기 개념과 러시아제 무기 개념이 이제 혼종이 돼가지고, 또 더군다나 천궁 1이 아닌 2 대탄도탄 요격 기능이 있어가지고 그 주변에서 이제 뭐 이란이라든지 특히 이제 이란도 좀 사실 잠재적인 이제 위협이 되죠.
음. 그래요. 네. 음. 네네. 네네. 그렇죠. 예. 네. 음.
이라크한테는 지금 뭐 이렇게 나쁘게 지나지는 않는다고 하지만은, 그래서 이제 그걸 대비하기 위해서 장기적으로 대탄도탄 요격 미사일이 이제 필요한 거죠.
네네.
결국에는 이제 이라크조차도.
그래서 이 대한민국 천궁-2 같은 경우에는 작전 반경이 40km, 최대 요격 고도는 15km 정도 되는데 미국의 이 패트리엇, 팩3 같은 경우에는 이 최대 요격 고도가 20km잖아요. 그러니까 한 5km 정도가 훨씬 좀 낮긴 합니다. 하지만 이 천궁 미사일 한 발 가격이 15억 원. 하지만 이 패트리엇 미사일 같은 경우에는 한 발당 가격이 40억에서 60억 원대라고 합니다.
어우, 가격 차이가 크네요.
가성비가 정말 대단합니다. 거의 뭐 3분의 1 가격 수준이에요.
네. 근데 이제 그러면서 또 우리 그 제품이 그 LIG 넥스원에서 만드는 천궁 시리즈가 또 원천 기술이 사실은 이제 불검사업 때 흘러들어온 그 러시아 기술, 그 S 시리즈들, 뭐 S300도 있고 뭐 400도 있는데 그 기술들이 이제 좀 유입이 돼가지고 우리가 잘 만들었죠.
네. 네네. 예.
그 특성이 이제 그 DNA가 러시아 그 기술이면서도 또 이 서구화시킨 소위 이제 MSM 그 계열인데, 왜냐면 MSM이라는 게 중고도 기존의 호크 미사일을 대체하는 사업들이 각자 알아서 해야 되는 상황이 한번 이렇게 맞닥뜨렸어요.
음. 네. 예.
그게 이제 일본도 그렇고 대만도 그렇고 우리도 그렇고. 그래서 출발된 게 천궁 이제 시리즈인데, 이 천궁 2는 이제 대탄도탄 요격 기능이 있어서 더욱 이제 지금의 전쟁, 우크라이나 전쟁을 이제 보시면은 아주 뭐 탄도탄 쏘는 게 흔하게, 물론 그 옛날 전쟁도 그러긴 했었지만은 지금은 이제 극초음속 미사일 중심으로 또 이렇게 싸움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 위협을 이제 보면 전쟁의 어떤 상황을 전개된 걸 보면서 위협을 느낀 거죠.
네, 그렇죠. 네네. 음. 네네. 네. 음.
이라크조차도.
음.
만약에 이란, 앞에 있는 이란이 또 이게 사이가 나빠져, 지금이야 뭐 나쁘다고 할 수는 없는데 양국 간에 갑자기 급격히 나빠져서 그 옛날에 80년에서 88년에 또 그러한 전쟁이 일어날 수 있다.
네네. 음. 네.
그러면 대비해야 된다. 그래서 미리 예산을 이제 배정을 해서 미리 저기 주문을 해야 된다.
네.
그렇게 해서 이제 여기도 우리 물건도 빠르다고 하지만 그래도 또 받는 시간이 있고, 그래서 이제 비축해놓고 그 가까운 미래를 대비해야 된다.
음.
예, 어떤 상황이 변화했을 때 안보 환경이.
네. 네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따져보니까 가격, 조달 시기, 그게 이제 우리께 딱 맞는 거죠.
어. 음. 그러니까 애초에 지난 이 이라크의 아라바시 장관이 3월에 방문하지 않았습니까?
그 당시에 이 천궁2 도입을 논의하고 즉각적으로 계약을 체결하자 이렇게 얘기가 나왔었는데 사실상 이 계약 체결이 빨리 안 된 이유가 있지 않습니까? 이 천궁2 같은 경우에는 제조업체들이 나뉘어지지 않았습니까?
여러 업체죠.
예, 예, 예.
예, 국내 방산업체가 다 개입이 돼 있죠.
그래서 이 천궁2를 수출할 때는 이 미사일과 통합체계는 LIG 넥스원이 제조를 하게 돼 있고요. 그리고 이 레이더 같은 경우에는 한화 시스템.
네, 예.
예, 예. 그리고 이 발사대와 차량 같은 경우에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담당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세 업체가 하나로 딱 뭉쳐서 이것을 딱 한 번에 해결을 해야 되는데 나뉘어져 있다 보니까 즉각적으로 이 계약 체결이 미뤄졌고, 그래서 이번에 이 추석을 기점으로 드디어 계약을 정말로 하게 된다고 합니다.
네. 네. 그래서 이게 여러 업체가 이제 물론 또 그 이외에 또 업체가 또 많아요.
예.
그 협력 업체가 지금 말씀하신 거는 아주 큰 그 협력 업체.
그렇죠. 크게 크게 큰 덩어리로 봤을 때 큰 세 개고, 예.
예. 그래서 저 그 말씀을 이제 들으면서 야, 그러면 이게 수출 액수가 나와도 좀 커도 이게 또 나눠줘야 되잖아요.
네. 쪼개 먹기.
<laughs> 그러면 LIG 넥스원 입장에서는 아씨, 뭐 많이 안 남네.
<laughs> 예.
이거 내가 다 먹어야 되는데 아쉬움이 많이 남을 것 같아요.
어, 예.
그러니까 또 그걸 또 좋은 측면에서 이용해가지고 수출 시장을 넓혀가지고 그것도 주변국 다른 나라도 좀 많이 판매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많이 좀 남기시기 바랍니다.
예. 예, <laughs> 맞습니다.
네.
<laughs> 사실상 이번에 이 이라크가 이 천궁2를 수입을 하면서 이 중동 전체 지역에 한국의 천궁, 이 지대공 미사일을 쓰는 국가가 총 세 국가가 됐어요.
네.
UAE, 사우디아라비아, 그리고 이번에 이라크. 사실 2022년 약 35억 달러 규모의 천궁2 포대를 이 사우디가 도입하지 않았습니까? 그 당시에 가격만 이렇게 보니까 올해 2월까지 해가지고 32억 달러어치를 사들였어요. 어우, 대단합니다.
근데 또 업계에서 또 기대하는 게 전반적인 이제 방산업계에서 기대하고 이제 우리 방위사업청도 그렇지만은 지금 우리가 천궁 3를 또 개발을 시작을 했어요.
네. 네.
더 이제 뭐 사거리라든지 뭐 고도를 높이고 그다음에 더불어 이제 LSAM 시리즈.
그러니까요. 예. 요격 고도를 더 높여야 되니까. 예.
그중에 LSAM 시리즈 중에서 정말 쓸만한 게 그러니까 초도 물량이 LSAM 1보다는 2가 더 지금 상당히 유효성이 높은 성능이 그래서 그거로 바로 또 이어지지 않을까.
엘셈까지. 네네. 예. 어,
그래서 좀 그 이번에 소식을 접하면서 야, 천궁 3도 팔 수 있고 LSAM 2도 팔 수 있겠다.
예. 음, 예, 예.
2030년대. 그래서 우리가 드디어 지대공 미사일 시장에 진입을 한다.
음, 그렇죠.
아주 본격적으로. 근데 그동안은 이제 뭐 70년대, 80년대 아주 오랜 기간 동안에 저 유럽의 하여튼 그 혼자 독점하다시피 한 미국하고 지대공 미사일 시장, 물론 이제 더 절반은 또 공산권은 이제 러시아제지만은 상당히 부러웠어요.
네. 음, 음,
그게 전투기 판매하는 것뿐만 아니라 전차도 있지만은 미사일은 우리는 언제 파나 그런 거.
네네. 아, 그러니까요.
근데 그동안에 좀 얘기됐던 거는 작은 거, 신궁,
음, 신궁.
보병용, 그 아니면 이제 한국형 제블린이랄 수 있는 현궁.
네.
그래서 이건 물건이 작다 보니까 아니 그냥 뭐 잘 됐다, 반갑다 그랬는데 이거는 이제 큰 물체이기 때문에, 예, 지대공.
음, 아, 그러니까요. 예.
그래서 야, 정말 우리가 물건을 제대로 이제 만들고 있구나.
대단합니다.
그래서 이게 시기가 이런 게 우리가 기반을 다지기 시작한 게 언제부터 시작됐나 했더니, 그러니까 이런 아주 현대화된 아주 판매가 되는 물건들이 이제 한 20년 전부터 자리를 잡은 거예요.
음. 그러니까요. 예. 20년이요.
거의 뭐 2002년, 3년부터 본격적으로.
와. 오.
근데 그 전에는 사실 딱히 이렇게 물건이 없었던 게 이 기술의 어떤 발전을 이제 하는 과정에서 우리가 면허 생산 위주로 했기 때문에 우리 물건이 아니고 미국 거를 주로 미국 걸 갖다가 면허 생산하면서 기술을 이제 습득, 터득도 하고, 그거 끝나니까 이제 바로 이제 국산 모델들이 나온 게 2002년, 3년 이렇게 이때부터.
네. 음. 음. 아, 그렇죠. 습득하고. 예. 예. 음.
그래서 뭐 모형부터 시작해서 전시회 때, 에어쇼 때 실물이 이제 시제품이 나오고 또 우리가 한국 거 내수 다 배치가 되면서 이제 그 개량형들이 또 등장하고, 그리고 이제 국제 정세가 이렇게 급변하는 게 많았고, 일단 정규전 위주로 또 돌아갔으니까 비정규전이 아닌, 그러다 보니까 시기가 딱 맞게 온 거예요 지금.
네네. 예. 음. 네. 그렇죠. 음. 네. 예예. 아.
성숙된 숙성된 시기가 지금이라는 거죠. 그리고 이거에 또 고성능화되는 2030년대 이 시리즈들이 물론 지금 KF-21도 있지만은 그때는 더 이제 기대가 되고, 아, 우리 경제 해외에다 뭘 판매해서 돈을 벌어오는 게 방산 부분이 상당 부분 이제 차지할 날이 이제 온다.
음. 네네. 네네. 음.
진짜로 온다.
실현이 됐어요. 지금 보면은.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진입을 했고 2030년대는 국가 경제의 상당 부분을 차지하는 역할을 하는 방산 제품이.
예. 예. 음.
그래서 2030년대가 이제 기대가 됩니다.
어. 그러니까 지금 이 해외 메이저급 이 방산 업체들이 대한민국의 면허 생산 이렇게 맡기기가 두려울 것 같아요. 이건 뭐 면허 생산만 맡았다면 죄다 기술 습득해가지고 우리 걸로 다 이렇게 변형을 시켜서 완벽하게 만들어내니까.
그 부분이 이제 뭐 전자 장비들, 전자전 장비들 뭐 이런 쪽이 이제 좀 협력하기가 좀 자기들이 좀 겁이 날 겁니다.
예.
지금 이렇게 하드웨어 체계는 웬만한 거 우리가 다 하기 때문에 함장까지 잠수함이나, 그래서 그 시기는 이제 지났고 해서 전자장비 아주 고성능의 뭐 AI 기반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우리하고 협력하기를 좀 꺼릴 것 같습니다.
예. 네. 예. 음.
기술을 주기도 싫어할 거고.
그러니까 대한민국이 이 중국처럼 카피하는 국가가 아니지 않습니까? 예.
우리는 정상적으로 다 받아오거나 우리가 그걸 응용해서 이렇게 해서 지금까지 온 겁니다.
네.
이게 뭐 나쁜 습관, 어떤 옆에 나라의 나쁜 습관 그런 것처럼 한 게 아니라, 예.
음. 그러니까요.
그래서 우리는 좀 정정당당하게 우리가 이 발전을 해왔기 때문에 그래서 또 미래가 또 기대가 되는 게 그런 면에서 우리 이제 쭉쭉 뻗어나갈 수 있고, 그다음에 전반적인 과학기술의 어떤 그 배경들이 상당히 이제 발전이 돼가지고 그걸 우리가 바로바로 받아들여서 응용을 하기 때문에 이게 많이 건너뛰어요.
예, 예. 네. 음. 네.
뭐 AESA 레이더 바로 만들었지 않습니까?
음.
그래서 이제 뭐 전투기도 바로 만들어내고 빨리 만들어내고, 그게 이제 기술의 발전, 과학기술의 발전을 이제 빨리 우리가 이제 받아서 응용을 잘 하기 때문에.
그렇죠. 예. 그러니까요. 그래서 이 항공기, 이 엔진 부분도 아직까지는 좀 멀었지만 곧 실현이 되리라 믿습니다.
뭐 객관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이제 로드맵이 이제 조만간 나온다고 하는데, 그래서 예를 들면 일본이 자기네 자국산 제트 엔진을 제대로 된 추력이 제대로 난 전투기 엔진을 갖기 위해서는 70년 동안 고생을 했는데, 근데 결국에는 그 시리즈를 개발을 했는데 제대로 쓸만한 물건이 아니래서 결국 그래서 영국으로 달려가서 이제 뭐 GCAP에 이제 합류를 했는데, 사실 근본 자체는 이제 엔진 문제도 있고, 근데 우리는 어떤 과학기술 중간에 이제 90년대부터 급속히 발전한 그 기술의 덕도 있고 해서 우리가 빨리 이제 잘 배워가지고 우린 그 기간을 좀 단축하고 있습니다.
네. 음. 맞아요. 70년, 70년. 음. 안 나오고 있죠, 지금. 음. 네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일본이 70년 이상 고생한 거를 우리는 10년 이상 고생만 하면 된다는 거예요.
네네.
그러니까 시제품을 내더라도 지금 로드맵 보면 시제품을 내더라도 일본의 그 개고생한 것보다 우리 좀 짧게 할 것이다.
<laughs> 개고생.
예, 짧게 할 것이고 제가 이제 평가할 때는 개인적으로 우리는 국산 제대로 된 엔진, 출력이 나오는 엔진은 2040년대는 나오지 않을까.
<laughs> 네. 음.
근데 물론 이제 업계나 학계에서는 2035년도로 보는데 그래도 시간을
너무, 너무 섣부르거나 빠른 판단일 수 있어요.
<clears throat> 타이트하게 잡지 말고 한 5년을 더 여유를 줘서 2040년대로 이제 좀 이렇게 늘려 잡으면은 진짜로 국방이 아닌 진짜로 한국형 제트 전투기 엔진 제대로 된 거 만들 수 있다.
예. 예. 완벽하게. 음. 음.
예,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그때 되면 그 엔진을 이 FA50이나 KF-21에 넣을 수 있을까요?
그때는 이제 이름이 뭐 옛날부터 나돌았던 KF-XX입니다.
XX, KF-XX.
그리고 또 업계에서는 블록 3라고 합니다.
블록 3.
그래서 그러면 EX 뭐냐 뭐 이렇게 얘기하실 텐데, 아 그거는 카이의 명칭입니다.
네. 어허.
사명입니다. 사명.
그들만의, 예, 그들만의 명칭.
예. 근데 학계에서는 이제 블록 3, 뭐 업계나 군 계통에서는 아직 블록 3라고 하면서 또 이제 엔진의 원천 회사가 있잖아요.
네.
뭐 미국의 제너럴 일렉트릭, 거기는 옛날부터 지금까지 KF-XX라고 그 다음 전투기를.
아, 그렇죠. 제너럴 일렉트릭.
예. 예.
그래요.
그래서 서로 이름이 다 다릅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래서 중동 지역의 안보 전문 매체 디펜스 아라빅에 따르면은 이 이라크 국방부가 대한민국의 천궁2 8개 포대를 약 26억 달러, 한화로 3조 4,845억 원에 도입하기로 결정했다고 대서특필을 했다고 합니다. 완벽하게 공표를 한 거예요.
네, 이라크가 아무래도 그 이제 자기들의 어떤 군사력에 대한 습관이 있습니다.
네. 어.
물론 이제 거기 병력이나 지휘관들이 다 수차례 여러 차례 교체되고 이제 지금까지 왔는데 걔들도 전통이 있죠.
네네.
배운 게 있죠.
어.
그 옛날에 이제 러시아제, 소련제 지대공 미사일망, 그다음에 중고도나 저고도의 프랑스제의 어떤 지대공 그 미사일망을 이제 운영을 해봤기 때문에 이란하고 전쟁할 때.
어. 음. 네네.
그러고서 이제 미국 상대로 이제 전쟁이 이제 있었죠, 두 차례.
그렇죠.
이제 그 또 나름대로 그 습관이 있기 때문에 아 이거를 지대공 미사일망을 다시 재건을 해야 되는데 이 미국한테 패트리어트 달라고 자꾸 얘기하면은 그 뭐 늦게 주고 뭐 자기들 심사를 해야 된다 그러고 뭐 미 국무부 심사를 또 면밀히 거쳐야 된다 그러고 그렇다고 해서 또 이 뭐 러시아는 또 이미 또 이 환경이 바뀌어서 이제 살 수 없는 나라가 됐고 유럽은 또 소량 생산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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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격도 너무 비싸고. 예. 네네. 그럼요.
업체들도 막 난립돼 있는데 물론 이제 엔비디아라는 회사로 다 통합돼 있지만은 독일도 있고 근데 물건 받기도 거기도 만만치가 않아요.
음. 예. 예.
쉽지가 않아요.
유럽은 자국 거 만들기도 벅차요, 지금요.
그러니까 이제 뭐 규모들이 워낙 이제 올망졸망하기 때문에 대량 생산을 이렇게 한 번에 확 그냥 뭐 마음 먹고 할 수 해준 특정 나라에서 해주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전 세계적인 어떤 미사일, 지대공 미사일 어떤 그 수급하기가 쉽지가 않으니까 이제 한국으로 달려온 거죠.
예. 음. 네네네. 맞습니다.
예. 그리고 옆에 나라들이 입증을 해준 거예요.
예.
야, 우리도 샀는데 괜찮아, 좋아.
음.
그 여파가 들어간 거죠. 같은 아랍 그 사람들 사이에.
음. 그러니까요.
그래서 이제 우리한테 기회가 이제 크게 오고 있고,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게 이제 시리즈화 돼 있기 때문에 과거에 이제 러시아제, 소련제 미사일들이 시리즈화돼서 줄줄이 샀듯이 앞으로 더 팔 수 있다.
네. 음. 네. 예.
개량들, 추가 개량들을 또 팔 수 있는 기회가 오고 있다. 그래서 빨리 우리 개발을 빨리 완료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이렇게 해서 중동 국가 중에 사우디아라비아, 그리고 아랍에미리트, 그리고 이라크까지 총 3개국이 이 대한민국의 자랑스러운 천궁2를 보유하게 됐습니다. 아이고, 참 뭔가 좀 뿌듯한 마음이 들어요.
네, 상당히 반가웠습니다. 예.
예. 이렇게 대한민국의 무기 체계가 이제는 중동 국가들까지 뻗어나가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기쁜 소식 오늘 여러분께 알려드리려고 황급히 저희가 또 녹화를 했는데요. 아, 그리고 또 알려드릴 게 있죠.
뭐죠?
지금 이 KF21 모자 4차 양산을 드디어 시작을 했습니다. 이번에 마지막이에요.
야, 그렇군요. 예.
예, 마지막이고 다시는 뽑지 않을 것 같습니다.
아, 아쉽습니다. 예.
예, 아무튼 이 모자 아직도 구매하지 못하신 분들은 이메일 보내주시는데 이름, 전화번호, 주소 적어서 이메일을 보내주시면 제가 확정 메일을 보내드립니다. 하지만 확정 메일을 보내드렸다고 이게 바로 구입되는 게 아니에요. 예, 먼저 이 모자 대금을 입금을 해주셔야 그게 순서로 제가 엑셀에 차곡차곡 이 순서대로 기입을 합니다.
네.
그러니까 확정 메일 받으신 분들은 빨리 <laughs> 입금을 해주셔야 돼요. <laughs> 죄송합니다.
네.
아무튼 이 자세한 사항은 제가 고정 댓글에 링크를 달아드릴 테니까요. 클릭하셔서 다시 한번 꼼꼼히 살펴보시고 저한테 이메일 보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어떻게 유익한 소식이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좋아요는 필수, 알람도 필수로 눌러주시면 감사하고요. 오늘도 디펜스타임즈의 안승범 대표님, 저 소닉 PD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